오늘 우리는 마태복음 1장 18절에서부터 25절을 읽었습니다. 이 말씀은 성탄절이 오면 거의 거의 예외 없이 반복해서 읽는 말씀 중에 한 소절이고 대목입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저는 여러분과 함께 예수님은 누구신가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한번 해봅시다. 예수님은 누구신가? 예수님이 누구십니까? 오늘 말씀에 보니까 그 예수님은 다른 분이 아니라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다. 예수님이 어떤 분이시라고요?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다. 성령이 뭐예요? 거룩한 성, 영, 거룩한 영이다. 깨끗한 영이다. 그래서 여러분, 세상에는 깨끗한 영이 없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람도 영적인 존재거든요. 귀신도 영적인 존재예요. 마귀도 영적인 존재예요. 여러분 중에 혹시 아이고 이 대명천지 이 발전한 세대에 컴퓨터가 이렇게 되고 이런 시대에 무슨 영의 세계가 있느냐 그러는 분이 계십니까? 눈을 뜨셔야 됩니다. 저는 그런 분들에게 늘 하는 말씀이 있어요. 드리는 말씀이 있어요. 우리 몸 이렇게 멀쩡해 보여도 요거 한 꺼풀만 벗기면 우리 온 몸이 다 피덩어리예요. 피의 세계예요. 겉으로 보면 아무렇지도 않아요. 그러나 한 껍질만 벗기고 들어가면 피의 세계가 있는 것처럼 여러분과 제가 살고 있는 이 세상에는요, 한 꺼풀만 벗기고 들어가 보면 영적인 세계가 있어요. 근데 그 영적인 세계에 진짜 깨끗하고 진짜 거룩하고 온전하신 영은 하나님의 영, 성령밖에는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성령이라고 부르는 게, 따라합시다. 성부, 성자, 성령, 삼위일체 하나님, 하나님께서 역사하시고 일하시는 아주 신기하고 신령한 그런 방법이신데, 예수님은 바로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시다. 근데 여러분, 성령으로 잉태됐는데 그 성령으로 잉태한 여인 어머니의 이름이 뭐였어요? 마리아였어요. 마리아. 마스크를 쓰셔가지고 발음을 하는지 안 하는지 소리로 듣지 않고는 분간이 안 돼요. 근데 오늘 요 말씀해 보니까 아버지의 역할을 한 사람은 여기 지금 요셉입니다. 근데 보니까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온 것은 틀림이 없으나 마리아도 그렇고 요셉도 그렇고 서로 간에 부부지간의 관계를 통해서 난 것은 아니다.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왔는데 엉뚱하게 기괴하게 저 이티 같은 모습이 아니고 짐승 같은 모습이 아니고 이런 모습이 아니고 똑같은 우리와 같은 모습이에요. 우리나라에 오셨더라면은 예수님께서 눈 조그맣고 이렇게 분명히 그러셨을 거예요. 근데 유대인의 모습으로 왔기 때문에 짙은 눈썹, 그냥 그 유대인의 모습, 유대인의 아기로 오신 거예요. 똑같은 사람의 모습으로 오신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오셨냐? 마리아의 몸을 빌어서 오셨어요. 요거를 가지고 뭐라고 그랬냐면 따라합시다. 사람의 속성. 요걸 조금 더 어려운 말로 따라합시다. 인성, 이렇게 말해요. 무슨 성이요? 인성. 예수님은 이렇게 성령으로 잉태되셨지만은 마리아의 몸을 빌어가지고 이 땅의 인류의 모습, 그 중에서도 유대인의 모습으로, 이 땅의 유대인 아기의 모습으로 응아하고 이렇게 오셨다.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에게는 우리와 똑같은 인성이 있는 거예요. 우리와 똑같은 인성. 동시에 예수님에게는 인성만 있는 게 아니고 또 당시에 뭐가 있냐면 하나님의 영으로 사람과의 관계를 통해서 오지 않은 하나님의 영이 이 몸이 되신 신성이 있는 거예요. 무슨 성이요? 이름이 박신성, 강신성 많습니다. 근데 신성, 하나님의 속성, 하나님의 본성, 신성을 가지고. 그래서 예수님에게는 두 가지의 본성이 있는데, 자, 정리해보면 인성과 신성. 따라 시작. 인성과 신성. 그래서 예수님의 출생이 신비한 거예요. 여러분, 사람들은 뭐에 열광합니까? 사람이 신이 되는 것에 대해서 열광합니다. 뭐가 돼요? 사람이 신이 된다요. 음악을 잘합니다. 그러면 뭐라 그래요? 와, 기타를 잘 치면 기타의 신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사람이 아니라는 거예요. 연설만 잘하면, 연설만 잘해도, 아, 저건 진짜 사람이 아니야, 저건 신이야. 헤롯이 그랬잖아요. 헤롯이 연설을 막 하니까 사람들이 뭐라고 그래요? 와, 이건 신이야, 신의 목소리야. 그때 헤롯이 중심을 잡아야 됐거든요. 사람들이 신이라고 그래도 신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지. 그러니까 뭐라고 그랬어요? 아이고, 그렇게 참 격려해 주시고 축복해 주시는 것은 감사한데 저는 신은 아닙니다, 이래야지. 근데 헤롯이 어떻게 했어요? 사람들이 막 신이라고 막 떠받드니까 막 어깨가 등실등실, 진짜 자기 신인 줄 알았어요. 신의 노릇을 했어요. 그래가지고 벌레가 먹어서 죽어버렸어요.
세상에서는요, 사람이 신이 되는 사람들을 스타라 부르고, 스타 중에서 더 뛰어난 사람을 슈퍼스타라고 부르고, 그리고 그 사람을 신으로 만들어요. 북한에도 신이 있어요. 지금 멀리 갈 것도 없어요. 예수님 태어나신 이때는 누가 신이었어요? 로마 황제가 신이었어요. 사람이 신이었어요. 로마 황제는 어떻게 했습니까? 나 외에 딴 데다 제사하지 마라. 내가 신이다. 아이, 자기가 신이라고 공포를 해버리고 다른 사람들 신을 섬기면 그걸 신을 섬기지 못하도록 사람을 죽여버렸어요. 그런데 성탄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 사건은 인간이 신이 된 게 아니고 신이 인간이 된 거예요. 우리 아멘 합시다. 누가 인간이 됐다고요? 신이 인간이 됐다. 여기에 소망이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간으로 살지만은 진짜 신처럼 추앙받는 그런 사람들을 보면은, 아, 여러분 뭐 참 그렇잖아요. 사람들은요, 사람의 한계를 초월하고 막 그러면 감탄합니다. 축구에도 신이 있잖아요. 마라도나 같은 사람. 음악에도 신이 있고. 아, 정치 구단이다 그래가지고 정치에도 신이 있어요. 그런데 어떻습니까? 그 사람들이 어느 땐가는 추락하잖아요. 절망하고 실망하고, 그리고 뭐 그 사람하고 관계가 별로 없는데도 배신감을 느껴요. 이게 인간의 역사입니다. 그런데 성탄은 사람이 신이 되는 얘기가 아니고 신이 사람이 되셔서 우리 가운데로 들어오셔가지고 우리 가운데로 침투하신 거예요. 우리 아멘 합시다. 그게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이다. 우리 이해가 되시면 아멘 합시다. 두 번째로는요, 예수님은 인류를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분입니다. 어디에서 구원을 해요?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분이에요. 그래서 예수님의 호칭에는 그리스도, 메시아, 구세주, 구주, 다양한 표현이 붙습니다. 직분이 붙어요. 아무아무개 사장 그러면 사장은 이름이 아니잖아요. 직분이지. 이것처럼 예수님이 이름인데 그 예수님이 뭐 하시는 분이냐? 메시아고 구주고 그리스도고 그리고 구원자다. 근데 예수라고 하는 이름 자체가, 따라합시다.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자, 그대가 이름을 아들을 낳을 텐데 이름을 예수로 하라. 너와 결혼하기로 약속한 그 여자 내 아내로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아라. 내 아내에게 성령으로 잉태돼 가지고 아들을 낳게 될 텐데 아들을 낳으면 이름을 예수라 하라. 아버지 요셉에게도 어머니 마리아에게도 하나님께서 천사를 통해서 공의 계시를 해주셨는데 이름을 계시해 주셨어요. 이름을 지어 주셨어요. 근데 그 이름을 이게 뜻을 풀어보니까 여호와는 구원이시다, 그 뜻이더라고요. 여호와께서 구원이시다 란 그 예수님이 바로 구원을 하시는데 어디로부터 구원하시느냐면 죄로부터 구원하신다. 죄에서 구원하신다. 그러니까 여러분, 내가 죄인이다, 나는 내게 죄가 많다, 인간의 역사가 죄의 역사다, 이걸 인정하지 않으면 그리스도 메시아가 전혀 필요가 없습니다. 내가 환자가 아닌데 나을 필요가 뭐가 있습니까? 내가 환자여야 고침을 받는 거잖아요. 고침받기를 열망하는 거지 않습니까? 내가 죄인임을 알아야 되는 거죠. 근데 세상 사람들은 죄인인지 몰라요. 원래 하나님이 왜 사람들이 죄인인지를 모르느냐면요, 원래 하나님이 만드셨을 때 죄 없는 존재로 만드셨어요. 에덴 동산에 아담을 두시고 그리고 하와를 두시고 그 첫사람 부부를 딱 두셨을 때 이들은 깨끗한 사람이었어요. 이게 인간의 시작이에요. 그런데 마귀 뱀을 통해서 온 마귀의 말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해서 뭐가 쏙 들어왔냐면 죄가 들어왔어요. 그래서 죄가 들어와서 죄인이 된 거예요. 뭐가 들어와서요? 죄가 들어와서 죄인이 된 거예요. 바이러스가 들어와서 감기 걸린 사람이 된 것처럼 죄의 바이러스가 들어와가지고 죄인이 된 거예요. 코로나 균이 쏙 들어와가지고 원래 나는 코로나 없었던 사람인데 코로나가 쏙 들어와서 내가 COVID 19 요거 걸린 사람이 되는 것처럼 죄가 들어와가지고 죄에 걸려버린 거예요. 죄의 병에 빠져버린 거예요. 그런데 원래 인간은 그러지가 않았어요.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은 속아요. 원래 그런 줄 알고. 그래서 다른 사람도 그런 줄 알고 그렇게 기대합니다. 자기도 그런 줄 알고 자기에게 속습니다. 스스로 속습니다. 근데 인간의 모든 이 엉망진창된 삶은 다른 게 아니에요. 죄 때문에 일어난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은 여러분과 저를 어디에서요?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분이에요.
자, 정리합니다. 첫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에요? 성령으로 잉태되신 분. 두 번째, 예수님은 어떤 분이세요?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자로 오신 분. 아멘. 세 번째로는 우리와 함께 하시는 분이세요. 예수님의 또 다른 이름이 무엇입니까? 임마누엘입니다. 임마누엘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다. 여러분, 여러분과 제가 예수님을 찾으러 멀리 갈 것 없어요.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예수님이 누구신가 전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인성과 신성을 공의 동시에 가지고 계신 분으로 오셔서 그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 신성이 죽은 게 아니고 인성이 죽은 거예요. 인성 살이 찢기고 뼈가 부러지고 피를 쏟아내고 그 고통, 인간의 모든 신경으로 경험하는 고통, 예수님의 몸에는 신경 우리와 똑같이 그대로 있었어요. 외로움도 정서도 그대로 다 경험하셨어요. 배신도 다 경험하셨어요. 여러분과 제가 죄 때문에 경험한 모든 것을 우리 주님이 다 경험하시면서 그 인성을 깨끗하게 여러분과 저의 죄를 위해서 생명을 내주신 것이에요. 우리 아멘 합시다. 그리고 장사 지낸 바 되셨다가 부활하셨어요. 부활하시고 승천하셨습니다. 하나님 보좌 우편에 계십니다. 하나님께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시는 자리에 우리 주님 계시면서 성령으로 여러분과 저와 함께 하시는 임마누엘이 되십니다. 그래서 예수님을 만나러 멀리 갈 것 없어요. 깊은 데로 들어갈 것도 없습니다. 바다 끝으로 갈 것도 없습니다. 하늘로 올라갈 것도 없습니다. 특별한 방법을 찾을 것도 없습니다. 인정하기만 하면 돼요. 우리 주님이 지금 이 자리에 나와 함께 계시다. 성령으로 잉태되셔서 오신 주님, 나의 죄를 짊어지시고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 승천하셔서 나를 죄에서 구원하시는 구원자가 되신다. 이제 나는 내 마음의 문을 열고 그 예수님을 주님으로 모셔드리겠다. 내가 죄에 잠겨있는 죄인이라는 사실을 인정하고, 사람이 교만하면 이게 안 되거든요. 근데 요셉은 어땠어요? 교만할 수 있는 입장이잖아요. 자기는 아무런 잘못이 없는데 자기하고 결혼하기로 약속한 여자가, 이게 이상한 얘기를 지금 가져왔지 않습니까? 그러면 요셉이야말로 정죄할 수 있는 넘버원이었어요. 어떤 일을 해도 사람들로부터 이해를 다 받을 수 있었습니다. 아이고, 나라도 그렇지 그럴 거예요. 근데 요셉은 그걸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가만히 조용히 정리하려고 했어요. 아무런 해를 끼치지 않도록 그냥 나와의 관계만 정리해버리려고 그랬어요. 그런 요셉에게 하나님께서 천사 보내셔가지고 계시를 주신 거예요. 그 계시가 지금 요셉이 듣고 마리아가 들었던 계시. 여러분과 제가 꼭 잠자가지고 꿈꿔가지고 꿈에서 이거 해야만 되겠습니까? 지금 그거 우리가 듣고 있잖아요. 전하고 있잖아요. 듣고 있잖아요. 겸손히 마음의 문을 열고 영접하면 여러분과 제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믿습니다.